띠딕 띠딕. 서로? 제 거 연유 커피 23,000동. 아들 거 아이스 초코 25,000동. 응, 여기 있다. 이거 써야겠다. 라라라라라라. 응. 쓰던 걸 또 써야지. 까마. 돈 안 냈어요, 아직.
벌써 국물 넣어주세요. 마침 배고팠는데.
<laughs> 마침 배고팠어? 마침이야? 야, 네 맛집을 여기까지 찾아와 놓고 마침 배고팠는데 쌀국수가 있다는 식으로 말하면 안 되지. 응?
엄청 배고팠는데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얼음을 이렇게 주겠다.
아니야, 그러지 마.
얼음 녹이기. 얼음을 녹이기. 하나도 안 통해 어차피. 잘 다녀오세요.
응, 갔다 올게.
네, 바이바이.
아, 약 갖고 올라가. 이거 식탁 위에 올려놔, 네 거야.
네, 잘 다녀오세요.
어, 학교 갔다 올게.
네, 잘 다녀오세요.
아, 아.
제가 보여드려요.
Cái này hai cái.
Cái này hai cái.
À, bây giờ tôi mang về được không?
Delivery. Mang về. Vâng, let me check.
응, 오케이. 이 신발장으로 쓰이는 게 32,500원이고요. 이런 책장 한씩 20만 원씩 합니다. 이거 20만 원. 이거는 12만 5천 원. 너무 비싸요, 책장이. 책장은 정말 너무 비싼 것 같아요.
얘도 거의 25만 원 돈이고 얘도 20만 원 돈. 오케이. Just first floor? 오케이. 오케이. 제가 산 게 요건데요. 요거는 한 7만 5천 원 정도 하는 거예요. 이게 가성비가 훨씬 좋죠. 5단 책장인데 7만 원대, 나머지들은 거의 20만 원 정도씩 하니까 가구가 책장이 비싸요. 오케이. 들고 갈 수 있을까? 와, 크다, 크다. 하느님 감사합니다. 주어진 이 모든 상황에 감사드립니다. 날씨도 좋고 타고 다닐 전동차도 있고 집에 가면 아들도 있고 할 수 있는 일도 있고 멀리서라도 남편도 있고 부모님 다 건강하시고 고양이도 있고 장수풍뎅이도 있고 모두 감사드립니다. 고마워, 내려와줘서.
이건 뭐예요?
이거 이제 네 책장이야. 이거 들 수 있겠어? 너무 무겁냐?
네.
꽤 무거운데? 너 카드 안 가져왔지?
네.
지금 문 닫았지, 근데.
네.
<laughs> 어떡할 거야. 이제 엄마 듣게 문, 저기서 경비 아저씨 문 열어. 으이짜! 가자.
근데 이걸?
잠깐만. Thank you. 내가 더 무거워. 타, 타, 타.
너희 뭐야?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응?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너 자고 있냐? 응? 응? 왜 이렇게 귀엽냐 너희들? 너무 귀엽다. 착한 놈들. 아, 귀찮아. 아, 엄마가 귀찮게 해. 여기서 쉬어. 덮어줄게.
캉드렌즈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500. 구독, 좋아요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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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세요. 예.